Hello everyone. 반갑습니다. 자, 고3 신유형 간단어법. 이번 시간에는 that이 이끄는 명사절과 what이 이끄는 명사절의 차이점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예문을 함께 보시죠. She knows blank it takes to achieve a goal. 그녀는 알고 있어요. 자, 이때 먼저 take의 뜻을 좀 알아두셔야 돼요. Take. 이게 중요하죠. 정작 이런 게 중요한 거야. Take가 뭐죠? 뜻이 많어. 그 중에 기억하세요. 필요로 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Take에는. 3인칭 단수니까 얘랑 똑같이 s가 붙어야 되겠죠. 그래서 필요로 하다. 그럼 그것이 필요하다라는 거 그녀는 알고 있습니다. To achieve a goal. 자, 근데 이거를 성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볼 거냐, 성취하는 것으로 볼 거냐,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게 있죠. 이게 뜬금없이 to가 있어, 앞에. 그것은 필요로 한다. 그것이 뭔데? 앞에 지칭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아, 이게 가주어가 아닐까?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예, to 이하 to achieve her goal. 아, 이게 to 부정사가 좀 길죠? 자, 그래서 길면 뒤로 간다. 따라서 이때 가주어가 아닐까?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진주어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판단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을 목적, 목표, goal. 자기의 목적을 달성한다는 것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자, 목적 달성한다는 거 뭘 필요로 하는지를 알고 있어요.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죠? 가주어, 진주어의 쓰임 챙겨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요걸 좀 아셔야 돼. 자, 선생님이 지금 명사절이라는 말을 했는데요. 이 명사절에 몇 가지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이 챙기셔야 되는 내용이 명사절은 5개. 요렇게 기억하세요. 명사절 5개. 그게 뭔데요? 자, that, if, whether. 접속사죠? 이렇게 3개가 있고요. That, if, whether. 이렇게 3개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접속사는 아니지만 명사절을 만드는 2개가 더 있어. 그게 뭐냐면 지금 나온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what이죠.
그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이렇게 예, 익혀두세요. 성관대 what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하나가 간접 의문문이야. 아시죠? 의주동의 어순을 구성하는 간접 의문문. 이렇게 다섯 개가 명사절이에요. 자, 요거는 고등학생이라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죠. 자, 참고로 명사구는 세 개죠. 여기 적지는 않겠지만 명사구는 자, 동명사, to부정사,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자, 명사절을 만드는 다섯 가지 중에서 자, 다섯 가지 중에서 아, 다섯 개구나. 다섯 가지 중에서 지금 뭐예요? that이 이끄는 명사절, what이 이끄는 명사절이야. 요 차이점. 그러니까 얘랑 요거죠. 관계대명사 성관대 what, that하고 what의 차이점. 지금 바로 결론부터 얘기하면요. 얘는 접속사예요. That, if, whether 이 세 가지가 접속사야. 접속사가 뭐라 그랬지? 종속 접속사. 그러니까 접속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이어진다. 자, 계속 강조하고 있죠? 접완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이건 잘 보면 관계사 뒤에는 뭐가 이어, 아니, 그러니까 대명사 뒤에는 뭐가 이어져? 대명사 뒤에는 우리 모두의 희망대학, 대불대학교, 대신할 대자야, 대불, 불완전한 문장이 이어진다. 어휘의 완전 불완전이 뭔지 몰라요. 자, 잘 들어보세요. 완전하다는 얘기는 문장의 주 요소, 주어, 목적어, 보어 중에 빠지는 요소가 없는 게 완전한 거고요. 자, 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이어져요. 대불. 불완전하다는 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한 자리가 빠지는 걸 말하는 거야. 다시 한번 해볼게. 접속사 뒤에 완전, 접완. 자, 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이어진다. 이건 기본이야. 영문법의 기본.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예문을 보시면 take가 필요로 하다라는 타동사야, 이게. 타동사. 그렇죠? 타동사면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잘 보시면 take 뒤에 목적어가 이거 보이니? 목적어가 없어요. 지금 목적어가 빠졌잖아. 그러니까 아, 불완전하구나. 그럼 관계대명사 what이 답이겠구나. 정답 뭐야? 정답은 what이겠죠. 우리가 얼핏 보면 자연스러운 게 that 아니야? She knows that 이런 패턴을 많이 봤잖아. 근데 얘는 접속사예요. 따라서 접속사 뒤에 완전히 와야 돼. 완전. 얘는 완전. 얘는 관계 대명사야. 관계 대명사. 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이어집니다. 따라서 의외로 what이 답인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참 해석상에 좀 차이도 있는데요. 요것도 아주 중요해. 그러니까 문법적으로만 가면 좀 사실은 헷갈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이게 자동사냐 타동사냐. 그러니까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구분이 안 가는 경우가 조금 있어. 혼란스러울 때. 자, 그럴 땐 해석으로 가야 돼요. 자, that이 이끄는 명사절은요. 자, 해석을 뭐뭐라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What은 뭐뭐 하는 것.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매우 중요한 내용이에요. 뭐뭐 하는 것 주로 이렇게 해석을 해준다라는. 영원쌤이 소문 들었니? 무슨 소문? 그러니까, 응? 영원쌤이 꼭 젊었을 때 꽃미남이었다라는 거 소문 들었어? 뭐뭐라는 것. 자, what은 뭐죠? 너희들 내가 설명하는 거 이해되니? 뭐뭐 하는 것. 그때 what이 되는 거죠. 자, 여기 해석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녀는 알고 있어요. 자, to achieve a goal. 자기의 목표를 성취한다라는 것. 이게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Do you understand? 자, 이해 잘 되셨을 거라고 믿으면서 That's all for today. See you next time. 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